자, 넓게 봅니다, 넓게. 야, 내가 말로 넓게 해서 원래 좁아. 우와, 좋다. 패스.
야, 패스 그만해! 야, 공을 잡냐?
야, 내 아까 공을 잡아 왜 패스를 해? 이씨, 이씨.
나 패스할까, 야. 내가 한다 그랬다 그랬어. 나 패스한다 그랬어, 내가.
어차피 쟤 살았어, 발 빨라서.
괜찮아, 타임, 타임, 타임. 괜찮아, 너무, 너무 돌려. 너무 돌렸어. 너무 돌려.
어깨 움직, 어깨 움직이지 않게.
오케이.
Going, going, going.
맨날 혼나고.
야, 선출, 선출, 선출. 아이, 뭐야.
아이씨, 다가지다.
아. 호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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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대. 커리, 커리, 형, 커리.
야,
Oh my God, you lucky motherfucker. You know how lucky you are?
야, 이거 백 퍼센트 잡은 건데.
집중.
오케이, 얘도 잘 친다. 얘도 잘 쳐.
자, 웃음기 빼고.
야, 잡았다! 잡았다!
아, 근데 쟤 왜 저기가 있었어?
어쩔 수 없어, 이건 어쩔 수 없어.
아니, 나 쟤하고 얘기한 게 있거든. 홈런 타자 나왔다, 홈런 타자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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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야, 그걸 왜 잡어? 얘네 왜 이래?
집중해, 집중해, 집중.
진철, 너는 잘하고 있어. 공 좋아, 지금.
애니백, 애니백.
오케이, 턴투, 턴투. 베이스 노비시야 홈으로 가도 돼, 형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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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케이, 오케이. One down, one down, one down.
이제 더블 가면 돼.
타자, 타자 집중, 타자 집중.
오케이, one more, one more.
오케이, 오케이. 맞춰줘, 맞춰줘, 맞춰 잡아. 애니백, 애니백.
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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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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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자신 있게 뿌려.
브라보.
뭐야, 나무 배트야?
야, 호시 형 또 토스하려고. 안 잡아, 씨발, 안 잡아.
One. 하이. Three, one.
맞춰 잡아, 맞춰 잡아. 포볼 안 돼, 포볼 안 돼.
진철, 이제 일 점 줬어.
맞춰 잡아, 맞춰 잡아.
야, 동이다! 외야수! 밀까 말까.
더블 가, 더블, 더블.
어, 지난주 잘 쳐가지고.
찍고 일루.
세컨! 골! 오!
야, 웃음기 빼, 웃음기 빼.
아유, 씨. 어, 가도 볼이 달려들어. 씨. 원 스트라이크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원 원.
버려, 버려. 주자 버려, 주자 버려.
어차피 못 들어와.
플락, 플락.
Two one.
조금만 잡아, 조금만.
아이야.
어우.
괜찮으세요? 맞고 치려고? 배터리 들고 나와. <laughs> 이제 구 번.
일로 던져, 일로. 연습해. 천천히 해.
예, 예.
자신 있게 뿌려, 자신 있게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, 너, 너 잡으러 준 건데? 진철아, 너 잡으러 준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
원볼.
다 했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볼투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
맞춰줘, 맞춰줘.
어디 타자 못 쳐. 지금 방금 하고 숨도 안 돌았어. 가운데, 가운데.
맞춰줘, 맞춰줘.
스트라이크.
아, 아, 연습이니까 당연하죠.
Two one.
저도 스트라이크 봤었는데 아, 별로 안 좋아하는 거구나. 아,
아싸. Three one.
넓게 넓게 잡아야죠. 안 그러면 다 나가지.
어, 불안해서 못 던지겠어. Three one. 타자만 타자만.
맞춰줘, 맞춰줘. 어, 왔어. 한 바퀴 돌았다, 한 바퀴. 맞춰 잡어, 맞춰 잡어.
자, 맞춰 맞춰 맞춰. 제구 잡고. 에이, 쳐야지. <laughs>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. <laughs> 원볼. 자, 제구 잡아야 돼. 골! 또 패스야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집중해, 집중해, 집중.
아유, 얘 만만해.
그래요?
느린 거 못 쳐, 느린 거 못 쳐.
자신 있게, 자신 있게.
아유, 씨.
원볼. 맞아요.
어, 살리기 힘들지. 자. 에이, 쳐야지. 볼투.
뭘 쳐요?
딱 뒤 빠져서 나온 거야. 너 도끼 스윙 얼마나 좋아. 어허. 그래, 잡았다.
오케이, 오케이.
봐봐, 얘기했지, 이지 아웃이라고.
아,
진철아, 공 좋아.
야, 야.